안녕하세요. 여성의 건강을 함께하는 이민아입니다. 오늘은 클라미디아 염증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. 지난번에 임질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임질과 잘 동반이 되는 성병 중에 클라미디아라는 염증이 있어요. 우리 미국에서도 여성이 갖고 있는 성매개 감염 중에 가장 흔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클라미디아 염증은 클라미디아 트라코마티스라는 그 원인균에 의해서 이렇게 발병하게 되는데요. 보통은 증상이 없는 사람도 있지만 누렇거나 약간 푸르스름한 이런 분비물을 가지고 병원에 내원하게 됩니다. 저희들이 눈으로 보면 약간의 짐작이 되지만 이것 역시 검사를 통해서 확실히 알 수 있어요. 그리고 검사를 통해서 만약에 클라미디아가 양성으로 나왔다 하면 먹는 약을 짧게는 한 번, 또 그거에 따라서 부작용이나 시기에 따라서 2주 내지 아주 길 때는 3주까지 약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. 이때도 역시 파트너도 같이 치료하셔야 해요. 그리고 이 치료를 하고 난 후에 3주 후에는 반드시 나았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임질이나 HPV 감염과 동시에 잘 오기 때문에 클라미디아 염증이 있는 경우는 HPV 검사나 자궁암 검사, 그리고 임질 검사까지 같이 동시에 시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